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야고보서 4장 6절 말씀하고요, 잠언서 24장 33절부터 34절 말씀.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그 다음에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눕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오늘은 야고보서 4장 6절 말씀, 또 잠언서 24장 33절부터 34절 말씀을 중심으로 잘못된 습관을 극복하라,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 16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습관을 극복하라라는 말씀 가운데 지금 체면을 이겨라, 그리고 자존심을 이겨라, 그리고 이제 오늘 교만을 물리치고 겸손하라, 그리고 게으름에 지지 말라, 이렇게 오늘 하게 되면은 잘못된 습관을 극복하라라는 부분까지 공부하게 되겠습니다. 자, 교만을 물리치고 겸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충성을 열심히 하다 보면은 야단 맞을 때도 있지만은 또 간혹 가다가 칭찬 받을 때도 있습니다. 특별히 담임 목사님한테 칭찬을 받게 되면은 그 순간 생각을 잘 지켜야 됩니다. 칭찬을 받고 우쭐해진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칭찬 받았을 때 우쭐했다라고 하면은 하나님께 돌릴 영광을 내가 받았기 때문에 하늘에 쌓을 신령한 그런 상을 다 빼앗기고 마는 그런 일이 되기 때문에 칭찬받을 때 조심해야 됩니다. 마귀가 이 칭찬을 통해서 틈탈 수 있다라고 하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칭찬은 그냥 칭찬받는 것으로 끝내야지, 그 이후로 자기 자신을 이렇게 높이고 우쭐하는 걸로 사용하면은 결국은 마귀가 틈을 타는 그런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님께서도 사실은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참 이렇게 사람들을 칭찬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한번 칭찬해주면은 꼭 뒤에 가면은 탈이 생겨가지고 목회하시면서 그런 걸 너무 많이 보셔서 한번 이렇게 공개적으로 잘한다고 칭찬해줬더니만 그때부터 그냥 우쭐해가지고 막 교만해지니까 저러다가는 안 되겠다 싶어서 아예 칭찬하는 걸 안 하셔요. 그게 차라리 오히려 그 영혼을 위해서 낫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의를 하다가 칭찬받고 우쭐 느꼈을 때, 아, 이게 나 주님이 하신 일이구나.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주님이 할 수 있는 마음도 주셨고 또 힘도 주셨고 또 주님이 뜻대로 움직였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주의를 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이겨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걸 이겨내지 못하면은 교만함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항상 주님이 하셨습니다. 처음에 이 주님이 하셨습니다 이 말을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쓰시니까 반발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아, 주님이 하시긴 하셨는데 누구를 통해 하셨냐, 어떤 경로를 통해서 누가 이 일을 했나 이걸 알고 싶은데 그냥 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답답하기도 하죠. 근데 하여튼 그 마음속에는 나를 다 내려놓고 주님만 드러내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것이니까 우리는 어떤 일을 하든 간에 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우쭐함과 교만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뭐가 있겠습니까? 잘못을 지적받을 때가 있겠죠. 잘못을 지적받으면은 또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잘못을 지적받을 때 이렇게 잘못 지적받으면 대부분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그래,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칭찬은 못할 망정 왜 야단을 치시나? 그러면은 나보다 잘하는 사람 시켜. 이런 식으로 우리 안에 그런 반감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내가 했다라고 하는 착각 때문에 그런 마음도 생기는 것이죠. 잘못했건 잘했건 간에 이게 주님이 하셨다라고 생각하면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그냥 겸손하게 그걸 받아들이고, 아, 내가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다음부터는 제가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 안에서 내가 했다라고 생각하니까 이 정도면 잘한 건데 칭찬해 주지는 못할 망정 왜 야단을 치고 난리야 이러면서 그러면은 그래 잘하는 사람 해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사람 마음이 참 그렇죠. 잘못을 지적받을 때도 겸손하게 인정하고 받아들여야지만이 우리가 이 교만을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다 주님이 하셨고 또 내가 하는 일은 주를 위해 하는 일이다 라는 그런 마음을 딱 먹게 되면은 교만할 리가 없습니다. 근데 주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말은 해놓고 내가 했다라고 하는 은연중에 자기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근성들이 우리 안에 있는데, 이렇게 주님을 잊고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이게 우리 안에 다 있다는 거예요. 뭐든지 자기 의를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데, 이렇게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교만은 성경에 보면은 죽음과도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잠언서 16장 18절 말씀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교만은 우리의 모든 일을 망하게 만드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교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서도 교만하고 우쭐하면 그때부터 이게 몰락의 길로 가게 됩니다. 세상에서야 교만해가지고 그러면 결국 뭐 사업이 망하거나 인생이 망하는 정도지만은 이 신앙생활에서 교만은요, 하나님 말씀과 반대되는 길로 가게 되는 것이고 결국은 내 영혼의 죽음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교만은 영혼의 삶과 죽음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교만을 물리치고 겸손해야 된다는 겁니다. 교만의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이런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겸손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성경에 보면은 이 교만 때문에 타락한 천사가 나오는 거죠. 천사가 처음에 하나님께 찬양 올릴 때 타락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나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라고 하는 착각, 그 우쭐함, 그 교만 때문에 하나님을 도전하게 된 겁니다. 이 죄라고 하는 것의 시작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바로 나도 하나님처럼 돼야 되겠다 라고 하는 교만에서 모든 죄가 시작이 됩니다. 죄의 근원이 무엇입니까? 바로 마귀 역사고, 마귀 역사는 하나님을 도전했던 천사장 루시엘이 타락하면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에 모든 죄의 시작은 바로 교만으로부터 시작하죠. 우리 인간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을 때도 왜 먹었습니까? 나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라는 교만 때문에 선악과를 먹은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 모든 인류가 범죄를 하며 이르게 되었고, 그래서 다 멸망받게 된 겁니다. 교만이 바로 모든 죄의 근본이다라고 생각하면은 이 교만이 얼마나 무서운 죄라는 걸 알 수 있죠. 왜 또 이 교만은 드러나지도 않아요. 보이지도 않고 자기 자신은 그걸 모릅니다. 그래서 천사장이 처음에 타락했을 때 여기 이사야서 14장 12절 14절에 보면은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래 땅이 찍혔는고. 여기 보면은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이렇게 나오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 아침의 아들 계명성을 뭐 예수님이다 이렇게 번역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 킹 제임스 버전 성경을 보면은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 루시퍼라고 딱 정확히 나와요. 그래서 이 상황을 보면은 지금 타락한 천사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하나님과 대적해서 자기의 지위를 높인다는 겁니다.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자, 이게 바로 하나님을 도전해서 나도 하나님처럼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교만한 모습을 드러내고, 그 교만한 죄가 드러나자마자 이들은 하나님의 계신 하늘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타락한 천사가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천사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두지 않으시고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그래서 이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요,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는 것, 또 자기 처소를 떠난 것, 그러니까 자기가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있지 않는 것, 이게 바로 타락이고 결국 이것이 교만이 되는 겁니다. 처음에 타락한 천사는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은 거예요. 그가 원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직분을 가진 자였는데 자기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직분에서 이 찬양을 내가 받아야 되겠다라고 교만해지는 순간 자기 지위에서 떠나게 되고 자기 처소에서 떠나게 되었고 결국 그것이 타락이 되었고 그게 죄의 근원이 된 겁니다. 우리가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는다, 자기 직분에서 벗어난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게 완전히 사단적인 행위예요. 마귀적인 행위하고 사단적인 행위하고 질이 다르죠. 사단은 하나님을 직접 도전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단적인 행위는 정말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교만이 무서운 거는 바로 하나님을 직접 도전하면서 시작된 죄이기 때문에 무서운 겁니다. 마귀 역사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뭐 관계를 이간시키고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이 사단적인 행위는 하나님을 도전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로 무거운 중죄에 해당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교만을 우리가 잘 이겨내야 된다. 왜? 바로 이 교만으로부터 죄가 시작되었다. 이것을 명심하고 우리 안에 이런 교만한 마음이 들 때, 우쭐한 마음이 들 때, 이 타락한 천사, 그래서 마귀가 된 이 역사를 잘 기억하고 절대로 우리는 교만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명령을 수종드는 자로서 자신의 본분을 항상 자각해야 됩니다. 자기 분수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교회에서 쓰임받고 충성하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로부터 칭찬도 받고 그런 일들이 있겠죠. 그런데 원래 내가 어떤 자였는지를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어떤 자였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그냥 죄 가운데 살다가, 그렇죠? 죄 가운데 살다가 이 땅에서 병이 들기도 할 것이고 저주 가운데 있다가 지옥에 가서 영원한 형벌을 받을 그런 하나님 보시기에 뭐 쓰레기보다 못한 그런 존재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존재를 우리가 성막에서 공부했듯이 조각목 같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꺾어다가 거기다가 금으로 이렇게 포장을 해서 성막의 기둥도 세우고 쓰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그 껍질이 내 건 줄 아는 거죠. 처음에 조각목이었는데 교회에 와서 뭐 집사님, 권사님, 뭐 장로님 불러주니까 아, 내가 대단한 것처럼 그냥 우쭐해지는데 그거는 하나의 하나님께서 입혀주신 껍데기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의롭게 여기시기로 작정하고 그렇게 해서 거룩하게 만들어주신 것이지 예수님의 피의 공로 아니면은 우리가 거룩함을 입을 수 있습니까? 없어요. 그것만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절대로 우리는 교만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명령에 내가 지금 순종하고 있다. 그래서 명령을 수종드는 자로서 내가 본분을 다하면 된다. 이것만 생각하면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요, 자기가 스스로 자신을 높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자기가 막 이렇게 높여가지고 뚝 떨어졌어요. 그럼 나중에 그건 어느 누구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누가 나무에 올라가가지고 떨어져 죽는 사람이 있으면은 누가 책임집니까? 자기 잘못이지. 무조건 이 교만은, 교만으로 인해서 망하는 자는 누구도 책임질 수 없고 이게 다 자기에게 돌아오는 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무서운 죄가 바로 교만이다. 그래서 교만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이루지 못하죠. 교만하기 때문에 남에게 욕먹는 것도 참지 못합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복음을 위해서 네가 하나님 말씀을 대로 사는 일에 대해서 어떤 경우에는 욕을 먹을 때도 있고 또 애매한 고난을 받을 때도 있고 누명을 쓸 때도 있잖아요. 근데 교만한 사람들은 절대로 그걸 용납하지 않아요.
교만한 마음이 꽉 차 있기 때문에 남에게 욕먹는 거 참지 못합니다. 그리고 남을 높이고 뭐 이런 거 절대 못하죠. 섬기는 거 못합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오른뺨을 맞을 때 왼뺨 돌려대라. 그런 말씀 절대로 순종하지 않아요. 이런 하나님 말씀이 들어갈 틈이 없어요. 그리고 속옷을 달라는 사람에게 겉옷까지 주라. 이런 말씀 절대로 실천하지 못합니다. 이게 교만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교만하면은 이런 마음들이 전혀 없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도 없고 오히려 끊임없이 정죄하고 불만불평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만은 정말로 그래서 무서운 죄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요, 외부에서 막 들어오는 적보다 내 안에서 일어나는 죄이기 때문에 그 싸움이 더 치열한 겁니다. 더 분별이 안 돼요. 분별이 안 돼요. 외부에서 들어오는 적은 이놈이 정말 날 죽이려고 오는구나 라고 딱 금방 인식이 되는데, 이런 죄는요, 내 안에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분별도 잘 안 되고, 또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올 때 그냥 들어옵니까? 항상 내 생각과 내 의지와 이렇게 동의하에 들어와요. 생각으로 들어오는 죄는 어떻습니까? 나와 항상 동조해서 들어온다니 절대로 그냥 억지로 들어와서 남 미워합니까? 억지로 들어와서 교만해집니까? 아니죠. 다 나와 협의를 해요. 아, 당연하지 않냐. 너는 이 정도면은 너 당연히 너 우쭐할 만해. 어깨 힘주고 다녀도 돼. 야, 그래도 연세중앙교회 그 동탄 성전에 거기 부사역자로 갔는데, 야, 그 정도면 잘하고 있는 거야. 막 이러지 않겠어요? 그러면 우쭐하죠. 그래요. 내가 이 큰 교회에 왔네. 이럴 수 있잖아요. 그렇게 계속 이 마귀 역사는 내 안에 그런 마음을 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 안에서 분별이 안 되는 거죠. 외부에서 들어오는 거는 일단은 내가 분별할 수 있는 마음 자세를 가지고 있는데, 내 안에서 들어오는 이 교만은요, 분별도 안 되니까 이 싸움이 더 치열한 거죠. 이거를 이겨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겨내야 되는데 이게 참 분별도 안 되고 계속 나를 막 추켜 세우니까 내 입장에서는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 이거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위로일 수도 있겠다. 하나님이 용기를 주시는 거다. 이렇게도 착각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기도할 때 여러분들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 하는 걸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 마귀 역사는 좋은 말로 우리를 유혹하지 절대로 뭐 야단치거나 이런 거 잘 안 해요. 나를 위로해주고 나를 위한답시고 계속 나에게 좋은 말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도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그것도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나를 막 잘한다 잘한다 그러고 나를 막 위로해주고, 이것이 어떤 경우에는요, 마귀가 계속 우리 안에 그 마음을 줘서 자기 스스로 그 연민에 빠지게 만들어요. 그래, 나는 위로받아야 돼. 나는 항상 사랑받아야 돼. 뭐 이런 마음을 갖게 해서 자기 스스로를 연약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런 음성이 들려올 때 한 번쯤은 더 몇 번씩이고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마귀 역사는 광명한 천사처럼 가장해서 우리를 미혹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라고 덥석 그냥 응답이라고 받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몇 번 검증을 하고 내 안에 계신 성령의 역사가 맞는가라고 끊임없이 분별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싸움이 치열하다는 것이죠. 성경에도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그러니까 선한 싸움은 결국은 내 믿음을 지켜내는 것이죠. 내 안에서 일어나는 교만도 어떻게든 꺾어서 없애버리고 어떻게든 내 믿음을 지키고, 그랬을 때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면류관은 싸움에서 승리한 자들, 경기에서 이긴 자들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믿음을 지키고 이 선한 싸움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의 면류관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이 선한 싸움을 우리는 하고 있는 것이고, 그 선한 싸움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어야 됩니다. 인정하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나를 위해서 예비된 이 승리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항상 주님이 주시는 겸손의 마음을 선택하며 그것으로 행동해야지 우리는 이 교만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만과의 싸움에서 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가 순종한다라고 할 때, 자, 생각해 보세요. 인간이 아무리 똑똑하다 한들 하나님만큼 똑똑하겠냐고요. 자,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라고 했을 때 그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그 수준까지, 하나님의 수준으로 사는 거예요. 맞습니까? 주일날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합니다. 그 안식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 얘기는 결국 뭐냐면은 하나님의 수준 안으로 우리가 들어온 거예요. 우리가 저기 뭐 강남에 살고 또 좋은 데 사는 이유가 뭡니까? 아, 그러면 나도 왠지 모르게 거기 있는 사람들처럼 그 정도 수준이 된 것처럼 착각하고 사는 거잖아요. 강남 살면은 나도 강남에 사는 다른 사람들처럼 대단한 사람이야 이러려고 하는 거잖아요. 저는 그런 걸 몰랐는데 이렇게 주소 쓸 때 어디 사느냐 이게 중요하다 그러더라고요. 서초구 어디에 사는 게 다 보면은 이게 다 브랜드고 이 사람의 가치가 딱 보여주는 건데, 자, 그런 건 다 둘째치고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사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수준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처럼 똑똑하기를 원한다면은 하나님 말씀의 뜻에 순종하면 되는 겁니다. 내 생각으로는 동의가 안 되고 저거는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데, 그런다 하더라도 일단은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다라고 그 섭리 안에 뛰어들게 되면은 하나님의 그 수준만큼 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머니 말씀에 어린 아이들이 순종하면은 어떻게, 10살 된 아이가 40살 먹은 어머니의 말씀에 순종하면은 그 아이는 30년의 지혜를 앞서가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보니까. 그러니까 부모님 말씀에 네가 순종해라 그러면은 이해도 안 되고 순종할 마음도 없고, 그렇지만은 그래 부모님 말씀이니까 내가 순종해야지. 그런 아이들은 그 부모님의 그 나이에 맞는 그 정도의 지혜를 가지고 살게 되는 거죠. 그런 아이들이 보면은 금방 철이 들었다라고 얘기하고 또 자기 앞길을 잘 헤쳐나갑니다. 그런 것처럼 부모의 지혜와 지식으로 살기 때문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산다라고 했을 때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를 가지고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은, 겸손한 건 뭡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살아야 되겠다라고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을 선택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그 수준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굉장히 수동적인 것 같지만은, 그러나 그 말씀대로 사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말씀대로 사는 것 자체가 그래서 능력이 되는 겁니다. 인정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 능력 달라고 기도할 때 물론 그 능력에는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악한 영들을 대적하는 그것도 능력이지만은 가장 큰 능력은 하나님 말씀에 내가 순종하고 그 말씀에 절대적으로 복종할 수 있다는 것, 그렇게 행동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능력입니다. 인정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게 능력이에요. 내가 주일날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루 종일 내가 주 안에 있을 수 있다, 있게 해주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지만은 그렇게 몸에 배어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그만한 능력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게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잖아요. 수많은 기독교인들 예수 믿는다라고 하면서 주일날 온전히 성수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거의 없어요. 그냥 예배 한번 딱 드리고 그걸로 끝이지, 이렇게 온종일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충성하는 그런 사람들 많지 않습니다. 그만큼 이게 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결국 뭐냐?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4장 6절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을 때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겸손하면 겸손할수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 주시고 그 은혜는 결국 우리에게 능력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은혜 안에 너희가 강하라고 했으니 우리가 겸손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되고 결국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 강하게 되는 근본적인 힘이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힘이 우리에게 있기를, 은혜가 있기를, 능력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게으름입니다. 성경은 게으른 자를 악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악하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 달란트 받은 자, 한 달란트를 받았는데 땅에 묻어놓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그런 자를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악하다라는 것이 게으름과 이어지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보면은 막 게으른 것을 어떻게 보면은 더 막 권장하는 그런 시대예요. 게을러도 괜찮아. 네 인생 그렇게 좀 그렇게 게으르게 살아도 괜찮아. 이런 막 책들도 있더라고요, 요즘에는. 왜냐하면 사람들이 전부 다 나태하고 게으름이 아주 막 일반화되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또 막 그런 책들을 내서 그래 게을러도 괜찮아. 좀 쉬어가도 괜찮아. 이런 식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게으른 것을 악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것은 정말로 그 인생을 파멸로 이끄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 나태와 게으름은 용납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나라도 그렇지만은 일본 같은 경우는 벌써 예전부터 그랬고 젊은 아이들이 집에서 그냥 아무 일도 안 하고 방구석에 처박혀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나태와 게으름의 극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이 게으름이라고 하는 것은요, 자기 영혼을 사랑하지 않는 것. 그랬기 때문에 약하다는 겁니다. 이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어떤 영혼의 때를 준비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또 내 영혼을 사랑하지 않았다라기 때문에 그것이 악하다는 겁니다. 게으름이라고 하는 것은요, 자기 영혼에 고통을 가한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우리 육신의 게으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은 그것이 내 영혼에 고통을 가한다. 그래서 결국은 값을 치르게 한다는 겁니다. 육신의 게으름과 나태함이 계속 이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영혼의 때를 위해 살지 못하게 되고 그만큼 내 영혼은 죽어가면서도 우리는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마지막 때에 와가지고 죽을 날이 됐을 때 그때 책임은 다 누가 지는 거예요? 내 영혼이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이 게으름과 나태에 대해서는. 그러나 있는 동안에 육신은 편했겠죠. 게으름 때문에, 나태함 때문에. 그러나 나중 가서는 반드시 그 영혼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내 영혼에 고통을 가하는 것이 바로 게으름입니다. 우리는 이 게으름과 나태함을 다 이겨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게으름이라고 하는 것은요, 신앙생활에 싫증을 내고 무관심한 것이 바로 게으름입니다. 이런 일도 우리도 굉장히 많이 있죠. 그리고 또 자기 혼자 구원받은 것으로 만족하고 전도하기를 귀찮아하고 두려워하는 것, 이것도 게으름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복음을 방해하는 악한 세력과 영적 전투에서 싸워보지도 않고 그냥 벌써 무장해제하고 져버리는 것, 이것도 게으름이고, 이거는 자기 영혼을 스스로 지옥으로 끌고 가는 영적인 자살 행위가 바로 이 게으름입니다. 이걸 항상 우리는 경계해야 돼요. 근데 육신은 이 게으름에 대한 정당한 사유가 있어요. 왜? 내가 열심히 육신을 움직였으니 힘드니까 당연히 나는 쉬어야 돼. 이렇게 보상 심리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는 이겨내야 된다는 거죠. 왜? 육신은 지금 나에게 이걸 요구하지만 내 영혼은 요구하는 건 그건 아니거든요. 우리는 이 육신의 때를 영혼의 때를 위해서 알뜰하게 사용되어져야 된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전제의 비유를 들잖아요. 포도주를 짤 때 완전히 껍질을 다 벗겨가지고요, 발로 짓밟아서 거기에 나오는 진액을 다 뽑는 게 바로 이 포도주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근데 우리도 보세요. 어떤 경우에 교회에서도 쓰임 받을 때 처음에 이런 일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보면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 그거 같아요. 그냥 두지 않으셔요. 그 사람의 있는 모든 달란트를 완전히 다 뽑아가지고 탈탈탈 짜가지고 마치 포도주 짜듯이 다 쓰셔요. 그러면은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아유, 교회에서 너무한 거 아닌가, 이거 노동착취 아닌가, 그런 정도로 생각이 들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탈탈 털려가지고 마치 포도주 짜서 완전히 짜가지고 다 드린다라고 했을 때 그게 누구의 유익이 되겠냐고요. 무조건 나에게 유익이 되는 거죠. 그런데 육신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아유, 교회에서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난 너무 힘들어. 교회에서 너무 많은 날 일 시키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 쓰시지 않아요. 그런데 거기 그걸 초월해서 나는 완전히 이 포도주처럼 짜고 짜고 발로 짓밟아가지고 왜 진액까지 다 나올 때까지, 포도를 먹는 사람도 어떤 사람은 그냥 알맹이만 먹지만 어떤 사람은 껍데기까지 다 쪽쪽 빨아가지고 씹어가지고 그냥 껍데기까지 다 먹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 정도로 완전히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것이 영광이고 축복입니다. 근데 우리 육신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게으름과 나태는 우리의 영혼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영적 자살행위다. 이게 무서운 말이죠. 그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게으름과 나태함에 익숙해지게 하다 보면 결국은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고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나중 가서 감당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군사들이 막 몰려드는데 그거 어떻게 감당하겠어요? 강도가 막 오는데 그거 감당할 길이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게으름과 나태함을 이겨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게으른 자는 어떻습니까? 모이기에 힘쓰지 않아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래. 모이는 자리를 폐하는 것도 바로 이 게으름과 나태로 인한 것이죠. 그리고 게으름은 육신을 위하기에 아군처럼 보인다. 육신을 위하기 때문에 이게 나에게 이로운 것으로 보인다니까요. 그래, 넌 쉬어야 돼. 넌 너무 열심히 달렸어. 이 정도면은 지금쯤이면 쉬어도 괜찮아. 이런 식으로 계속 나를 위로하고 나에게 좋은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아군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는 절대로 경계하고 이것이 바로 나중에 나타나는 우리를 소멸할 맹렬한 불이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를 받은 후에 짐짓 죄를 범한 즉, 짐짓 죄를 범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고의로 죄를 범하는 것인데, 나태와 게으름은요 거의 고의로 짓는 죄와 똑같은 거예요.
내가 항상 결정을 하고 타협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죄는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소멸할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맹렬한 불이 있다는 거죠. 게으름과 나태에 대해서 나중에는 우리가 감당할 길이 없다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잘 알고 이 게으름과 나태 다 이겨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심판의 날 가차없이 이것들은 나를 버리는 적으로 그 실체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서운 거죠. 강도처럼 군사들처럼 밀려온다는 거예요. 수습이 안 돼요, 그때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우리는 이 나태와 게으름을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새벽 예배에 오시는 분들 그 나태와 게으름, 자기 육신의 어떤 한계를 이겨내고 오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새벽 예배에 계속 나오셔서 육신이 영혼에 끌려다니는 그런 삶이 영혼의 때를 위한 삶이죠. 반대로 내 영혼이 육신에 끌려다니면 그냥 육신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내 육신이 사정없이 내 영혼에게 끌려다니는 사람이 바로 성령의 사람이고 또 영혼의 때를 위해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렇게 나태와 게으름, 교만을 이겨내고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